안녕하세요. 통일부동산 이혜민입니다. 제가 부동산을 하면서 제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곳이 동검도거든요. 동검도 물건은 아마 저희 고객님들한테 제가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동검도가 여기가 토지값이 굉장히 비싸다 보니까 이 주택이 하나 나오면은 가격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와, 금액이 괜찮아 갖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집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여기는 토지 평수는 토탈 338평. 지금 여기 동검도에는 요 앞에 바다가 정면으로 보이시죠? 바다가 이렇게 보이면은 보통 평당 150에서 200입니다. 근데 338평. 근데 금액이 7억 9천. 토지 가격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동검도에 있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된 정말 이쁜 집을 선물해 드리려고 제가 동검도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통일부동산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끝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동검도인데요. 이 동검도는 왜 토지 가격이 왜 비싸냐면은 여기에서 지금 이 동검도에서 5분 거리에 패브릭 나인홀 골프장이 있어요. 5분 거리에 골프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초지대교까지는 약 한 4.5km 정도, 차로 뭐 넉넉 잡고 한 7, 8분 정도면은 저희 초지대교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동검도에는 여기 보시면은요, 지금 어머 물이 다 빠졌어요. <laughs> 지금 여기 바다가 정면으로 쫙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굉장히 이 주택들이 전부 다 범상치 않은 10억대, 20억대 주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시켜드릴 오늘 이 주택은 토지 평수가 도로 지분 21평 포함해가지고 토탈 338평이에요. 338평이고요. 그런데 금액이 7억 9천, 괜찮아요. 자, 여기 주택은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는 지금 사용 승인일이 2010년도입니다. 2010년도니까 횟수로 약 14년 정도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그냥 저기가 지으신 게 아니라, 업자분들이 지으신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여기 살고 계시는 주인분께서 최초로 설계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14년 동안 거주하셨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내가 평생 살으려고 지으셨으니 얼마나 잘 지으셨겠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안에 제가 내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그냥 페인트 칠 한 번만 정도만 하시고요. 도배장판만 하시면은 정말로 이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해요. 자, 여기 입구 쪽에 보시면은요. 아, 여기 진짜 잔디도 너무 관리 잘 해놓으셨다. 여러분, 그리고 저 딱 여기에서 딱 입구에 딱 들어섰는데, 당신 덕분에 행복합니다. 아, 참 너무 아름다운 말 아닐까요? 그리고 여기 소나무도 보시고요. 아, 진짜 이 조경을 어쩜 이렇게 이쁘게 해놓으셨는지 몰라요. 그리고 여기는 입구 쪽은 이렇게 정원으로 되어 있고요. 이 주택 뒤로가 텃밭인데 텃밭도 관리를 정말 잘 해놓으셨어요. 자, 이제 여기서 자, 외부 제가 이거 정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릴 거고요. 아, 세상에. 이 단풍나무도 봐요, 여러분. 아, 이렇게 단풍나무도, 야, 이거는 정말, 밑에 이 줄기도 보세요. 야, 이거는 정말 진짜 그냥 범상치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입구 되어 있고요. 아, 여기 수국도 아주 그냥 아주 만개를 했네요. 자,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주택 옆쪽으로 제가 이렇게 살짝 내려가는데 텃밭이 안 보여서 저는 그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 주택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요. 아우, 정원 진짜 너무 이쁘게 관리하셨다. 자, 여러분 보시면은요. 여기가 지금 현재 사과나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살짝 이렇게 내려오면은요. 이렇게 살짝 내려오면은, 아우, 토지 평수가 300평이 넘다 보니까 한참 걸어야 되네. <laughs> 여러분 보세요. 여기 저쪽에 끝에 대추나무 있는 데서부터 이쪽에 감나무 있는 데까지가 전부 다 내 텃밭이에요. 얘가 다 내 텃밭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희소식 하나 전해드릴 거면요. 여기에 지금 현재 건축물 대장상 창고가 19평이 있는데 주인분은 쓸모가 없어서 그거를 하셨대요. 갖고 여기에 지금 현재 19평, 여기가 지금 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19평 세컨으로 하나 주택 더 지으셔가지고 그렇게 지인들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 앞에 바로 바다 보이시죠? 여기 바다 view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일조량이 여기가 남향이기 때문에 아주 그냥 가지, 꼬치, 토마토, 땅콩들이 아주 실하게 농사가 정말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 이제 주택 내부 꼼꼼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어서 들어오세요. 자, 여기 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택 평수는 43평이에요. 아래층, 위층 합쳐갖고 43평이고요. 지금 아래층에는 방 하나, 욕실 하나, 2층에는 방 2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내부 들어와 보실게요. 자, 여기 내부 들어오시면은요. 자, 여기 바로 여기 우측에 여기 있는 데가 여기가 안방이에요. 여기 안방 여기 여러분 보시면은요. 안방이 세상에 동서남으로 아주 그냥 창이 다 있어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이렇게 12자짜리 농 해놓고요. 여러분 저기서도 여기서도 바다 view 보이실 수 있고요. 우리 주인분이 모자를 너무 좋아하시는구나. 이 페라모 모자가 종류만 한 20가지가 넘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되어 있으시고요. 자, 이제 이쪽 안쪽으로 오시면은요. 여러분 여기 역시 주택이 43평이다 보니까 주택의 퀄리티에 맞게 거실이 아주 그냥 넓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뒤쪽으로 보시면은요. 와, 데크. 바다를 조망으로 해갖고 지금 데크를 굉장히 넓게 뽑아 놓으셨는데요. 여기서 그냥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음악도 듣고 책도 읽고 정말 힐링이 저절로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제가 여러분들 토지 평수가 토탈 338평이라고 했잖아요. 사실 338평에 7억 9천이면 토지 가격입니다. 그런데 이 철근 콘크리트 43평, 이거 상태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괜찮아요. 도배 정도만 하시면은 아주 깨끗하고요. 자, 여기 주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주방도 보시면은요. 주방도 여기 위에 천장고도 저렇게 높게 잘 뽑아 놓으셨고요. 여기 싱크 같은 경우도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워낙 처음에 주인분이 이 집의 용도에 맞춰서 깔끔하게 잘 해 놓으신 거라서 싱크 같은 경우도 안 가리셔도 되실 것 같아요. 하고 아주 깨끗하시고요. 그 다음에 도배지만 살짝 <laughs> 장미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저는 이제 도배지만 전체적으로 도배만 하면은 집이 너무 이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지금 현재 세탁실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고요. 자, 제가 이제 2층 올라가 갖고 2층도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2층 올라가는 길인데요. 여기 2층 올라가는 계단 같은 경우도 원목으로 아우 안정감 있게 이렇게 잘 짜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서도 올라가면서 바다뷰 뿅 하고 잘 보이실 수 있고요. 자, 여기 이제 2층으로 제가 이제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2층에는 보시면은, 여기가 2층 거실이에요. 2층 거실이고요. 여기가 좌우로 지금 방이 하나씩 되어 있는데요. 여기 첫 번째 방, 여기 첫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여러분 여기 와서 보시면은요.
역시 바다view를 전혀 놓치지 않게 여기 바다view 해놓고 여기 데크도 해놓고요. 바다view 굉장히 잘 보이실 수 있게끔 지금 동남쪽으로 이렇게 동남서쪽으로 이렇게 갖고 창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2층 욕실, 여기 2층 욕실 같은 경우도 아우, 전원주택은 욕실들이 아주 엄청 커. <laughs> 2층 욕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2층 두 번째 방, 2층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여기 앞에 남쪽으로 해 정말 잘 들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여기 테라스로 이렇게 잠깐 잠깐 나와 볼게요. 여러분 바다 view. 사실 내 침실에서 바다 view를 볼 수 있는 주택이 강화에서는 생각처럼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동검도나 되니까 침대에 누워서 바다 view를 보실 수 있는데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정말 굉장히 잘 졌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진짜 도배만 하시면 아주 좋은 집 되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오늘의 영상 마무리 해드릴게요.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길상면 동검리. 길상면 동검리고요. 여기서 초지대교까지는 약 한 4km 정도. 그 다음에 여기서 그 패브릭 골프장 나인홀까지는 차로 5분. 5분 거리도 채 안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앞에 저는 여기 지금 바로 영어로 지붕에 영어로 이거 카페 써져 있는 데가 있잖아요. 저는 여기 몇 번 왔었어요. 저 카페가 뭐냐면은 저 카페에서 지금 커피하고 곤드레밥을 파는데요. 그거 식사를 하시면은 영화를 무료로 보실 수 있는 카페예요. 하고 저는 예전에 몇 번 와봤는데 요 카페가 바로 앞에 있네요. 그러니까 요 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영구뷰예요. 앞에 뻥 뚫려가지고 내 주택에 그 저 바다 조망을 가릴 수 있는 저기가 전혀 없습니다. 영구뷰로서요. 지금 토지 평수는 338평, 338평이고요. 건평은 43평이고요. 지금 창고는 19평, 여러분들이 나중에 더 지으실 수 있는 충분한 조건 되시고요. 금액이 7억 9천. 여러분 너무 괜찮지 않으세요? 자, 오늘도 통일부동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이제 막바지 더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참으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힘내세요. 감사합니다.